파파튜브.
뭐야, 아까랑 똑같은데? 다시, 다시. <laughs> 자, 여러분들, 이게 롯데마트 영수증이고요. 롯데마트에서 확장팩 퓨전아츠 29,900원, 29,900원 하나 샀어요. 예, 이게 지금 12월 11일, 예, 12월 11일 이거 하나 샀고요. 그게 바로 여기 있습니다. 롯데마트에 산 거요. 여기 있습니다. 롯데마트에서 사면요, 여기 이게 비닐에 또 한 번 더 테이프로 막 열심히 감아놨어요. 그래서 롯데마트 거는 대부분 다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그 바코드 있고요. 그쵸? 이제 이거 오늘 이거 산 거를 빨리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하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롯데마트 거는 좋은 것인지. 자판기에 갔는데 자판기는 다 없더라고요. 없어서 롯데마트 토이저러스 가가지고 샀어요. 한 박스를. 자, 그럼 빨리 한 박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제발 좋은 게 나오기를. 제발 스킬이 나오기를. 샹델라 V, 펄스몽 V, 어? 울트라 레어 나왔습니다. Ultra rare. Ultra rare. 자, 울트라 레어. 엔티골, 버서코, 버렌지나, 노고치. 제발 없는 울트라 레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없는 거. 없는 울트라 레어. 뭐야? 아! 풀! 아, 이거 있는데 중복이네요. 아, 풀로 나오면 좋은데. 아, 그렇습니다. 어쨌든 대박카드 나왔네요. 어쨌든 좋은 겁니다. 네. 근데 VMAX는 한 장도 안 났네요. VMAX. 요시믹스 V. 그럼 마지막 뒷장 두 개가 VMAX인가? 어, 뭐야? 오, VMAX가 없어요. 오, 대박. 대박. 여러분들, 대박. 지금 5장이 나왔는데 VMAX가 없어요. 어, 대박. 지금 제가 못 본 거 아니죠? 여러분들. 없어. 와, 대박입니다. 지금 없습니다. VMAX가 두 장이. 와, 이런 경우도 있네요. 이런 경우가 있다니. 와. 그래도 다행히 요게 울트라 레어가 나와가지고, 예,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겠습니다. 예. 와, 근데 VMAX가 두 장이 안 나오다니. 그런 경우도 있네. 와, 대박입니다. 와. 끝. 안녕.
자, 카드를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봤고요. 지금 카드 이거 다시 한번 확인해 봤는데 진짜 없습니다. VMAX 두 장이 이 박스에는 없었어요. 진짜로. 왜? 그리고 이렇게 V카드랑 이렇게 5장밖에 안 나왔습니다. VMAX 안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런 박스도 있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전 처음입니다, 이런 경우. 와, 이게 뭐지? 이런 경우가 있다니. 그래도 이거 나와서 제가 이거 나왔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나왔기 때문에. 이거 나왔기 때문에. 와, 이거 안 나왔으면은 진짜 열받을 뻔했는데 이거 나왔으니까 제가 그냥, 예. 와, 이런 경우도 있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안녕. 자, 오늘 이렇게 세 장의 카드가 저한테 들어왔습니다. 데로트 VMAX hyper rare, 그 다음에 기본 에너지, 이거는 데로트 VMAX hyper rare는 이거는 창공 카드죠. 창공. 그 다음에 이거 기본 에너지, 풀 에너지, 요거는 퓨전아츠. 그 다음에 드래펄트 V 이로치는 이제 샤이니 카드죠. 요것들을 앨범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앨범에. 자, 그러면은 먼저 데로트 VMAX부터, 그러면은 창공 앨범을, 창공 앨범이죠. 창공 앨범에 가면은 데로트 하이퍼 레어 들어가는 자리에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앞면에만 이렇게 있지 뒷면은 뱄죠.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한 장이 더 늘어났습니다. 한 장이 늘어났고요. 자, 다음에 이제 기본 에너지, 이거 ultra rare full 에너지 보면은 여기 지금 퓨전아츠 앨범이고요. 퓨전아츠 앨범 가면은 맨 뒤가 울트라 레어 카드죠. 그런데 요거를 빼서 옆에다 집어넣겠습니다. 이게 더 이쁘니까요. 이렇게 하는 게 이쁘니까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 두 장이 나왔고, 이거는 여기다가 뒤에다가 아직 특이를 잡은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그냥 이렇게 놓도록 할게요. 다음에 이제 드래펄트 V 샤이니 이로치죠. 샤이니 이로치 드래펄트, 이거는 이제 여기 샤이니 카드 넣는데 보면은 어디지? 드래펄트가 여기 있죠. 이렇게 여기 지금 세 장 있습니다. 세 장. 세 장 있는데 여기 하나 벗네요. 그래서 열로 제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드래펄트 V 샤이니 이로치가 이렇게 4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뽑은 카드는 이렇게 다 레어 카드들은 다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안녕.
가위바위보. 아이씨! 이렇게, 아! 아! 민호가 이겼어. 민호 이겼어. 민호 이겼으니까.